한국어를 배우는 파리의 10대들, 한글 티셔츠를 입고 다니는 미국인들. 이탈리아 기자가 인천공항에서 목격한 첫 번째 충격이었습니다. 20년간 진짜 강대국은 미국, 중국, 러시아, 유럽뿐이라고 믿어왔던 그였지만 포브스 순위에서 한국이 6위를 차지한 것을 보고 모든 것이 흔들렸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한국에서 직접 경험한 일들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태블릿으로 영상통화를 하고 폭우 속에서도 질서정연하게 서로를 돕는 사람들의 모습. 과연 한국의 진짜 힘은 무엇일까요? 그가 목격한 놀라운 진실을 지금 공개합니다. 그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안젤로 토레시예요. 올해 44이고 이탈리아 로마에서 작가로 일하고 있어요. 매일 아침이면 커피 한 잔과 노트북을 앞에 두고 책상에 앉는 게 제 일상이죠. 저는 전 세계에서 강한 나라들에 대해 글을 써왔어요. 이런 일을 한 지는 벌써 20년이 넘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마시고 각국의 뉴스를 읽고 그걸 바탕으로 어떤 나라가 강하고 어떤 나라는 약한지에 대해 글을 쓰는 거예요. 저는 항상 세상에 대해 잘 알고 있다고 믿었어요. 제 생각엔 정말 중요한 나라는 딱 네 곳뿐이었어요. 미국이 가장 강했고 중국이 그 다음이었죠. 그리고 러시아와 유럽도 중요한 축을 담당했어요. 이 네 나라가 세상의 거의 모든 걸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했어요. 다른 어떤 나라도 이 틀을 바꿀 순 없다고 굳게 믿었죠. 그날 아침도 여느 때처럼 시작됐어요. 작은 사무실에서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오고 책상 위엔 그림자가 드리워졌어요. 여기저기 종이들이 쌓여 있었고 검은색 안경은 코에 얹혀 조금 무겁게 느껴졌어요. 저는 컴퓨터 화면으로 뉴스를 읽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눈에 띈 기사가 있었어요. 포브스 잡지에서 발표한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들의 순위였어요. 저는 숨을 고르고 천천히 읽어 내려갔어요. 1위는 미국이었어요. 당연했죠. 2위는 중국. 고개가 끄덕여졌어요. 3위는 러시아. 익숙한 결과였죠. 그런데 거기서부터 이상했어요. 6위가 한국이었어요. 눈을 몇 번 깜빡였어요. 안경을 벗어서 닦고 다시 썼어요. 화면을 다시 봤는데 한국이 여전히 6위였어요. 프랑스보다 높고 일본보다도 위였고 심지어 제 나라 이탈리아보다도 더 위에 있었어요. 그 순간 손이 조금 떨리기 시작했어요. 커피가 책상 위로 쏟아졌고 왠지 화가 났어요. 왜 하필 한국인가요? 저는 항상 한국을 단지 다른 나라를 따라 하기만 하는 나라라고 생각해왔어요. 남이 먼저 만든 걸 그냥 모방해서 만든다고요.
5년 전쯤 일이 하나 떠올랐어요. 제가 노르웨이의 스마트 기업에 관한 기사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몇 달 동안 조사하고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 한국 기술 회사가 등장하더니 그 노르웨이 회사를 시장에서 밀어냈어요. 그 순간 제 기사는 무용지물이 되어버렸죠. 상사는 불만을 드러냈고 저는 창피하고 분했어요. 그때부터였어요. 저는 마음속으로 한국은 중요하지 않아라고 결론 내렸어요. 한국 아이돌이나 드라마 이야기가 들리면 그냥 무시했어요. 한국 기업 이야기를 들으면 다른 데서 베껴온 거야 라고 말했어요. 한국은 진짜가 아니라고 믿었죠. 그런데 이제 포브스가 제게 말하고 있었어요. 한국이 세계 6위의 강국이라고요. 그 순간 마치 누가 제 얼굴에 대고 너 바보야라고 말하는 기분이었어요. 비웃음을 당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날 이후로 사흘 동안 그 생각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어요. 아파트 안을 계속 서성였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어요. 안경을 벗었다가 다시 쓰고 또 벗고 불안할 때마다 하는 습관이거든요. 결국 저는 상사인 마르코 스칼라를 찾아가기로 했어요. 마르코는 회색 머리에 조용한 눈을 가진 분이에요. 신문사에서만 30년 넘게 일하신 분이죠. 항상 판단이 정확한 분이에요. 조심스레 그의 사무실 문을 두드렸어요. 그는 책상 위에 있는 서류를 보고 있다가 고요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저는 그의 맞은편 의자에 앉았어요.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어요. 마르코, 진짜 한국이 그렇게 강한 나라예요? 제가 물었죠. 그분은 한참을 말없이 저를 바라보셨어요. 그러다 조용히 입을 여셨어요. 그 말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직접 가서 봐. 그리고 거기서 본 걸 글로 써봐. 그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한국에 가다니요? 저는 단 한 번도 한국에 가볼 생각조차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곳에 간다는 건 제가 틀렸을지도 모른다는 걸 인정하는 셈이었어요. 제가 믿어왔던 세상의 모습이 흔들릴지도 모른다는 의미였죠. 하지만 저는 기자잖아요. 진실을 찾는 게 제 일이에요. 비록 그 진실이 불편하더라도요. 그날 밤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았어요. 서울행 비행기 티켓을 검색했어요. 마우스를 잡은 손가락이 떨렸어요. 무섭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혼란스럽기도 했어요. 결국 클릭했어요. 티켓을 결제했죠. 그 순간부터 제가 알고 있다고 믿었던 세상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비행기 티켓을 손에 쥐었을 때 뭔가 낯설게 느껴졌어요. ICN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그건 한국 인천공항을 의미하는 거였어요. 저는 한 번도 한국에 가본 적이 없었고 사실 가고 싶다는 생각조차 해본 적이 없었어요. 티켓을 산 뒤로 사흘 동안 저는 마치 불안한 고양이처럼 아파트 안을 서성였어요. 자꾸 안경을 벗었다 닦았다 하길 반복했어요.
긴장하면 나도 모르게 그렇게 하게 되거든요. 방 구석에 놓인 여행용 가방을 바라봤는데 마치 그 가방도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는 것 같았어요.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스스로에게 100번쯤 물어봤어요. 로마에 있으면 편안했거든요. 익숙한 환경, 익숙한 질서 속에서 저는 나름대로 잘 살고 있었어요. 어떤 나라가 중요한지, 어떤 나라는 그냥 무시해도 되는지 나름의 기준도 있었죠. 그런데 한국에 간다는 건 마치 어두운 바다에 뛰어드는 기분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진실을 알아야 했어요. 기자로서 사실을 찾는 게 제 일이니까요. 비록 그 사실이 저를 불편하게 만든다 하더라도 말이죠. 비행 당일 아침, 욕실 거울 앞에 섰어요. 여전히 같은 검정색 안경, 여전히 갸름한 얼굴, 늘 그렇듯 걱정 어린 표정이었지만 무언가 달라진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무서워하던 일을 막 하려는 참이었거든요. 파리 샤를 드골 공항에서는 서울행 비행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을 지켜봤어요. 어떤 사람들은 비싼 정장과 노트북을 들고 있는 비즈니스맨들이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옷에 한글이 적혀있는 알록달록한 가방을 든 젊은이들이었어요. 그들은 신나 보였어요. 한국 가수와 드라마에 대해 이야기하며 웃고 있었죠. 솔직히 당황스러웠어요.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관심을 가질 수 있을까? 제 머릿속에 한국은 여전히 남의 것을 베껴 만드는 나라였거든요. 하지만 그들 눈엔 한국이 진심으로 매력적인 곳처럼 보였어요. 비행시간은 12시간이었어요. 자려고 해봤지만 잘 수가 없었어요. 계속 생각이 떠올랐거든요. 과연 제가 맞을까? 한국은 낡은 공장과 후진 기술로 가득한 나라일까? 정말 그게 사실이라면 제 믿음이 증명되는 거겠죠. 아니면 그동안 제가 믿어왔던 모든 걸 뒤엎을 무언가를 발견하게 될까요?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했을 때 제 배속이 훅 꺼지는 기분이었어요. 착륙 충격 때문이 아니라 두려움 때문이었어요. 정말 한국에 도착한 거예요. 그동안 제가 무시해왔던 바로 그 나라예요. 공항을 걸어가며 저는 혼란스러운 분위기와 복잡한 소음을 예상했어요. 하지만 전혀 달랐어요. 공항은 엄청나게 컸지만 아주 조용하고 정돈되어 있었어요. 사람들은 질서 있게 움직였고 디지털 표지판에는 다양한 언어로 정보가 나와 있었어요. 모든 게 새 것처럼 깨끗했어요. 바닥은 너무 반짝여서 제 얼굴이 비칠 정도였고요. 노년의 한국 어르신들이 태블릿을 능숙하게 다루는 모습을 봤어요. 화면을 툭툭 누르며 자신있게 움직이셨고 짐 찾는 동안 영상통화를 하시더라고요. 저희 어머니는 아직도 스마트폰 쓰는 걸 어려워하시는데 말이죠. 그때 한 여성이 제 앞에 나타났어요. 짧은 검정 머리에 노트북 가방을 들고 있었고 단정한 비즈니스 정장을 입고 있었어요. 절 보자 미소를 지으셨어요.
토레시 씨 맞으시죠? 또렷한 영어로 말씀하셨어요. 저는 김희연입니다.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해요. 악수는 단단했고 미소는 따뜻하면서도 딱 전문적인 느낌이었어요. 뭔가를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이구나 싶었어요. 같이 차로 이동했어요. 창밖으로 처음으로 한국의 모습을 본 순간이었어요. 고속도로는 흠 하나 없이 깔끔했고 도로 옆으로는 초록 언덕들이 펼쳐졌고 하늘을 향해 쭉쭉 뻗은 현대적인 건물들이 있었어요. 모든 게 정돈되어 있고 청결했어요. 이건 제가 예상했던 모습이 아니었어요. 우선 어디로 가는 거예요? 제가 물었어요. 반도체 공장을 보러 갈 거예요. 그녀가 말했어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저는 솔직히 낡은 기계들과 단순한 기술을 볼 각오를 했어요. 열악한 환경에서 단순 노동을 하는 노동자들을 생각했죠. 그래야 한국이 진짜로 뒤처진 나라라는 증거를 찾을 수 있다고 믿었거든요. 그런데 공장에 가까워질수록 점점 불안해졌어요. 혹시 제가 틀렸다면? 한국이 제가 생각했던 그런 나라가 아니면 어떡하죠? 그리고 마침내 그 공장이 보였어요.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 나올 것처럼 유리와 철강으로 된 건물이 하늘을 찌를 듯이 솟아 있었어요. 완벽하게 청결했고 주차장에 있는 차들도 다 새 것의 고급 차들이었어요. 손이 또 떨리기 시작했어요. 안경을 고쳐 썼어요. 이건 제가 상상했던 한국이 아니었어요. 입구에 도착했을 때 김희연 씨가 제 얼굴을 바라보며 웃으셨어요. 미래를 볼 준비 되셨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너무나도 두려웠어요. 지금부터 제가 믿고 있던 세상의 진실이 무너질지도 몰랐거든요. 문이 열렸고 저는 그 안으로 한 발 내디뎠어요. 공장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마치 전혀 다른 세상에 들어간 것 같았어요. 저는 솔직히 낡은 기계랑 단순한 일을 하는 작업자들을 볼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였어요. 로봇 팔들이 무용수처럼 우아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 로봇들이 제 손톱보다도 작은 반도체 칩을 만들고 있었는데요. 움직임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정교했어요. 실수란 건 전혀 없었고 주변은 하얗고 깨끗하며 아주 조용했어요. 마치 미래에 온 것 같은 기분이었죠. 저를 안내해준 사람은 젊은 엔지니어였어요. 25쯤 되어 보였고 흰 가운을 입고 있었어요. 영어도 정말 유창하게 잘하시더라고요. 그분의 눈빛은 자부심으로 반짝였어요. 저희가 전 세계 스마트폰의 절반에 들어가는 두뇌를 만들고 있어요. 라며 기계들을 가리키셨어요. 이 칩들은 미국, 유럽, 전 세계로 가요. 저는 컴퓨터 화면에 뜬 숫자들을 바라봤어요. 하루에 생산되는 칩수가 나와 있었는데 상상 이상이었어요. 그냥 많은 정도가 아니라 말 그대로 어마어마했어요.
이건 단순한 모방이 아니라 창조였어요. 제 노트북은 사실들을 적느라 가득 찼고 머릿속은 복잡해졌어요. 한국이 다른 나라들보다 뒤처져 있다고 생각했던 제 믿음은 완전히 흔들렸어요. 어떤 면에서는 오히려 앞서 있기도 했거든요. 다음 날 김희연 씨가 저를 서울 외곽에 있는 작은 마을로 데려가셨어요. 이번에는 좀 다를 줄 알았어요. 진짜 한국 전통적인 모습이 보일 줄 알았거든요. 기술도 없고 노인들이 컴퓨터는 전혀 모르는 그런 모습이요. 근데 또 틀렸어요. 그 마을에서 저는 한 할아버지가 태블릿으로 손주들과 영상 통화하는 모습을 봤어요. 주름진 손가락이 화면을 자유롭게 움직였고 마치 몇 년째 써오신 것처럼 익숙해 보였어요. 인터넷 속도도요. 로마에 있는 제 아파트보다 훨씬 빠르더라고요. 마을의 커뮤니티 센터에서는 어르신들이 온라인 쇼핑을 배우고 있었어요. 서로 웃고 도와주고 정말 즐거워 보였어요. 어떤 할머니는 휴대폰으로 채소를 주문하는 방법을 보여주시면서 이거 하면 다음날 집 앞에 배달 와요 하셨어요. 제가 김희현 씨에게 물었어요. 이런 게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분은 조용히 웃으며 대답하셨어요. 오래됐어요. 저희는 이런 걸 크게 떠들진 않아요. 그냥 만들어 나가요. 하루하루가 놀라움의 연속이었고 그 놀라움들은 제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을 계속해서 깨뜨렸어요. 군사 기지를 방문했을 땐 낡은 무기들이나 미국 기술을 빌려온 장비들을 기대했어요. 그런데 젊은 군인들이 컴퓨터 화면으로 드론을 조종하고 있었어요. 마치 게임처럼 보였지만 그건 실제 군사용 드론이었어요. 현장엔 미국 군 장교도 있었는데 그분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하셨어요. 한국의 군사기술은 이제 우리 수준과 같아요. 어떤 분야에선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미국인이 한국 기술이 자기 나라와 같거나 더 낫다고 말하는 걸 저는 손을 떨며 노트에 적었어요. 하지만 진짜 충격은 밤에 서울에서 왔어요. 거리엔 전 세계에서 온 젊은이들이 가득했고 한국 노래를 외워서 부르는 유럽인들도 있었어요. 미국 사람들은 한글이 적힌 옷을 입고 다녔고요. 모든 나라에서 온 관광객들이 사진을 찍으며 행복해 보였어요. 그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니었어요. 그건 힘이었어요. 한국 문화가 전 세계 사람들의 생각과 감정, 행동을 바꾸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비가 쏟아졌어요. 서울에 몇 시간 동안 폭우가 내렸고 도로가 물에 잠겼어요. 만약 이게 이탈리아였다면 아마 며칠 동안 대혼란이었을 거예요. 저는 솔직히 한국의 시스템이 무너지는 걸 볼 줄 알았어요. 근데 전혀 달랐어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거든요. 도시 전체의 휴대폰에 동시에 긴급 알림이 떴어요. 어디로 가야 하는지, 뭘 해야 하는지가 아주 정확하게 안내돼 있었어요. 사람들은 당황하지 않았고 차분하게 안전한 곳으로 이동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장면이 진짜 저를 가장 놀라게 만들었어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사람들이 스스로 서로를 도와주기 시작한 거예요. 가게 주인들이 음식과 물을 그냥 나눠줬고 젊은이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를 업고 안전한 곳으로 옮겨드렸어요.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 친구처럼 손을 내밀었고 모두가 마치 이걸 평생 연습한 사람들처럼 자연스럽게 움직였어요. 저는 발목까지 물에 잠긴 채로 그 광경을 지켜봤어요. 비싼 양복을 입은 직장인이 할머니의 손을 잡고 길을 건너고 있었고 청소년들은 작은 가게를 보호하려고 모래주머니를 나르고 있었어요. 아무도 이 장면을 찍어서 SNS에 올리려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냥, 정말 그냥 서로를 도왔던 거예요. 그 순간 저는 비로소 깨달았어요. 한국의 진짜 힘은 기술도 군사력도 문화도 아니었어요. 바로 이거였어요. 누군가 도움이 필요할 때 한 사람처럼 움직이는 그 마음. 저는 20년 동안 강한 나라들에 대한 글을 써왔어요. 큰 군대와 많은 돈이 힘이라고 믿었어요. 근데 그날 그 물속에 서 있으면서 저는 진짜 힘이란 게 다른 모습일 수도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서로를 아끼고 돌보는 사람들이 모인 나라. 그게 진짜 강한 나라였어요. 제 노트북은 빗물에 젖어 있었고 머릿속은 새로운 생각으로 가득했어요. 제가 그동안 믿어왔던 강함과 영향력에 대한 개념이 완전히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어요. 한국은 누구도 따라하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세상에 새로운 방식의 강함을 보여주는 나라였어요. 로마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 앉아 있었어요. 한국에 올 때 탔던 비행기와는 뭔가 다른 느낌이었죠. 겉모습은 똑같았어요. 같은 검은 안경을 쓰고 있었고 여전히 마른 얼굴이었거든요. 하지만 마음속은 완전히 바뀌어 있었어요. 작은 기내 테이블 위에 노트북을 열어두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기사를 쓰고 있었어요. 화면 맨 위에는 이런 제목이 적혀 있었죠. 작지만 깊고 조용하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몇 달 만에 처음으로 글이 술술 써지고 있었어요. 손가락들이 키보드 위에서 무엇을 써야 할지 알고 있는 것처럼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창문 밖을 내다보니 구름들이 아래쪽에 떠 있었어요. 저 아래 어딘가에 한국이 있었죠. 수년 동안 무시하고 있었던 그 나라가요. 방금 제게 세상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는 걸 가르쳐준 나라 말이에요. 제 수첩에는 독자들이 깜짝 놀랄 만한 사실들이 가득 적혀 있었어요. 한국이 전 세계 휴대폰의 절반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만들고 있었다는 것. 한국의 인터넷 속도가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보다 빨랐다는 것. 한국의 군사기술이 미군들까지 감탄하게 만들었다는 것. 한국 문화가 전 세계 젊은이들로 하여금 노래를 이해하기 위해 새로운 언어를 배우게 만들고 있었다는 것. 하지만 제가 배운 가장 중요한 건 수첩에 적혀 있지 않았어요. 제 기억 속에 있었거든요.
홍수가 났을 때 서로를 도와주던 사람들의 모습이요. 낯선 사람들이 이웃이 되는 순간들. 마치 한 가족처럼 함께 움직이고 있던 사회 전체의 모습 말이에요. 이것이 진짜 힘이었어요. 군대나 돈이나 위협이 아니라요. 그냥 서로를 아끼는 사람들이 가진 힘이었죠. 로마에 있는 편집장 마르코가 생각났어요. 회색 머리에 조용한 눈을 가진 분이었죠. 그분이 저를 한국으로 보내면서 했던 말이 단순한 5단어였어요. 가서 직접 보고 와라. 그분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진실을 발견하게 될 거라는 걸 말이에요. 진실은 제가 모든 걸 잘못 알고 있었다는 것이었어요. 20년 동안 강대국들에 대해 글을 써왔었거든요. 항상 미국, 중국, 러시아, 유럽 얘기만 하고 있었어요. 마치 이런 나라들만 중요한 것처럼 행동하고 있었죠. 한국 같은 작은 나라들은 무시하고 있었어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한국이 저에게 다른 종류의 힘을 보여주었어요. 자신들의 성과를 크게 자랑하지 않았어요. 다른 나라들을 위협하지도 않았고요. 그냥 조용히 놀라운 것들을 만들어내고 서로를 보살피고 있었던 거예요. 비행기가 로마를 향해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평생 살아온 익숙한 건물들과 거리들이 보이고 있었죠. 곧 종이들이 여기저기 쌓여있는 작은 사무실로 돌아가게 될 거였어요. 하지만 세상을 보는 제 눈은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았어요. 노트북을 닫고 독자들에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생각해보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힘에 대해 믿고 있는 모든 게 불완전하다는 걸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20년 동안 틀렸다는 걸 어떻게 인정해야 할까요? 솔직하게 시작하기로 결심했어요. 한국 여행에 대해 얘기해주기로 했죠. 미래처럼 보였던 반도체 공장에 대해 써보려고 했어요. 유럽의 젊은이들보다 태블릿을 더 잘 다루는 나이든 농부들에 대해서도요. 파리의 10대들이 한국어 단어를 배우게 만든 한국 문화에 대해서도 설명하려고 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홍수에 대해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평범한 사람들이 영웅이 되는 모습을 봤던 일 말이에요. 무너지는 대신 함께 뭉치는 사회를 목격했던 일을요. 비행기 바퀴가 로마 땅에 닿았어요. 서류들과 노트북을 챙기고 있었죠. 가방이 더 무겁게 느껴졌어요. 짐을 더 싸서가 아니라 가져오는 것 때문이었거든요. 새로운 지식을 가져오고 있었어요. 세상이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크고 복잡하다는 깨달음을요. 작은 나라들도 큰 나라들이 때로는 잊어버리는 방식으로 위대할 수 있다는 이해를 말이에요. 로마 공항을 걸어나가면서 긴장되고 흥미진진한 기분이었어요. 내일이면 책상에 앉아서 독자들을 놀라게 할 기사를 쓰게 될 거였거든요. 아시아에 대해, 힘에 대해, 나라를 진정으로 강하게 만드는 것에 대해 그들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걸 뒤흔들 기사를요. 어떤 사람들은 믿지 않을 거였어요. 제가 과장하거나 지어내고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화를 낼 수도 있었고요. 처음 한국이 세계 6위로 평가받는 걸 봤을 때 제가 화를 냈던 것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진실을 말해야 했어요. 그게 기자로서 제 일이었거든요. 그 사실들이 불편하더라도 찾아내는 것. 제가 틀렸다는 걸 증명하더라도 발견한 것들을 나누는 것이요. 익숙한 로마 거리를 지나는 택시를 타고 있었어요. 건물들은 똑같아 보였어요. 사람들도 똑같았고요. 하지만 저는 달라져 있었거든요. 틀렸다는 것이 옳아지는 길로 이어진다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걸 배웠으니까요. 그날 밤 아파트에 앉아서 세계의 힘에 대해 쓴 예전 기사들을 보고 있었어요. 한국과 다른 작지만 강한 나라들을 무시했던 기사들을요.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에 대한 진짜 이야기를 놓쳤던 기사들 말이에요. 내일부터는 새로운 기사들을 쓰기 시작할 거였어요. 더 나은 기사들을요. 보고 싶었던 부분들만이 아니라 세계의 힘에 대한 전체 진실을 말하는 기사들을 말이에요. 안경을 벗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닦아주고 있었어요. 내일이면 독자들이 세상을 더 명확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였어요. 한국이 저를 도와준 것처럼 말이에요. 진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몇 년 만에 처음으로 그 진실을 나누는 게 기대되고 있었거든요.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